다리에서 뛰어, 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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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네. 문장의 4형식, 즉 무슨 말이냐면 수여동사 중에서 누군가에게 상장 수여식, 즉 수여동사라는 것은 간접 목적어 다음에 직접 목적어는 거예요. 이렇게 되는데 지금 4형식에서 3형식으로 바뀌는 거, 즉 이렇게 직접 목적어가 이렇게 였던 게 여기로 오고요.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간접 목적어 이렇게 뒤로 갑니다. 이렇게 뒤로 갔을 때, 이렇게 됐을 때 뭐가 된다? 이 of란 단어가 추가된다는 거, 이걸 연습하는 거예요. 외울 때 어떻게 외우느냐? 우리 MBC 골프들은 했죠. 이제는 어떻게 한다? 다리, 다리, 이 묻다리입니다. 다리에서 다리입니다. 다리, 다리, 다리에서 어떻게 했다? 뛰어, 뛰어. 그러니까 떨어지하고 땅바닥에 떨어지고 아요, 아요, 아요 하는 겁니다. 정확하게 외워주시고 예문까지. Can I ask you a favor? Can I ask you a favor 됐죠. 그 다음 뭡니까? Can I ask a favor of you? 까지. 여기서 뭐가 됩니까? A favor of you입니다. 이것까지 알아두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하나 추가될 게 뭐냐면, 자, 여기서 4형식의 수동태에서 잘 봐야 될 게 뭐냐면, 만약에 이 된다면 I can ask you a favor, 그죠? 이렇게 당신은, 나는 당신에게 호의를 요청할 수 있다는 뜻인데, 이게 수동태 됐을 때 이게 직접 목적어가 뭐 된다? 수동태가 됐을 때 a favor가 오겠죠. 이 호의는 뭐죠? Can be asked. 요청받았다. 누구에게? You? 누구에 의해서? 나에 의해서 되죠. 근데 여기에서 뭐가 된다는 거예요? 여기에서 추가되는 게 뭐냐면 이렇게 되면 틀렸고, 이 앞에 뭐가 된다? 즉 직접 간접 목적어 앞에 of가 들어가야 이게 되거든요. 이것까지 여러분들이 동시에 알아줘야 됩니다. 이게 시험의 단골이에요. 이까지 알아주시고 정확하게 암기를 해서 영어에서 자신감, 그죠? 다리에서 마다, 뛰어, 아요, 아요, 아요. 이 재밌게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고 확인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. 여기까지입니다.